올해 한 해 동안 약 십억 원 정도의 모델료 수입을 거둔 모델이 있습니다. 이 모델의 이름은 오로지입니다. 이름만 듣고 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아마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 아, 저 사람 말하는구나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뉴스 같은 걸 좀 챙겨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모델의 정체가 가상인간이란 것도 아시겠죠. 사실 이 십억이란 돈도 그렇게 큰 숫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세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가상인간 릴 미켈라의 한 해 수입은 약 백삼십억 정도라고 하거든요. 이처럼 이 가상인간이 광고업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로지처럼 이미 인플루언서인 가상인간을 모델로 고용하는 곳도 있고, 그리고 롯데홈쇼핑의 루시처럼 어떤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기업이 직접 가상인간을 개발하기도 하죠. 그렇다면 왜 기업들은 가상인간 모델에 열광하고 있는 걸까요? 아마 이 현상을 분석하는 많은 사람들이 다 각자의 견해가 있겠지만 저는 세 가지 이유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돈입니다. 대부분의 기업들은 광고에 유명 연예인들을 등장시키잖아요. 근데 이 유명 연예인들의 광고료보다 이 가상인간의 모델료가 훨씬 저렴하다고 해요. 이게 모델료도 정말 천차만별이고 가상인간마다 또 다르니까 일괄적으로 어떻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겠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육 개월에 일억 원 미만의 모델료가 발생한다고 합니다. 인기 연예인들을 일 년 동안 광고 모델로 기용하는 데 드는 돈은 수억 원에서 십억 이상까지도 간다고 합니다. 가상인간의 모델료가 훨씬 저렴한 셈이죠. 두 번째는 바로 안정성입니다. 일반적으로 기업들이 연예인 모델을 고용하는 이유는 이미지 때문입니다. 우리가 이순재님이 보험 광고에 나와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하는 것은 이 이순재님의 믿음직한 이미지를 보험회사에서 활용하기 위해서죠. 하지만 연예인들은 사람입니다. 사건, 사고 같은 것에 휘말려서 이미지가 추락할 수가 있죠. 실명을 거론하지 않더라도 지금 당장 머리에 떠오르는 이름이 몇 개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가상인간은 사람이 아닙니다. 실수하거나 사고를 칠 일이 없다는 거예요. 물론 아예 제로는 아니겠죠. 이제 운영팀들이 조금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어떤 그 가상인간을 운영하는 기업이 좀 실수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일반적인 연예인들에 비해서 리스크가 현저하게 낮다는 것은 사실이죠. 마지막은 매력입니다. 가상인간의 매력은 계획에서 나옵니다. 가상인간은 콘셉트 같은 걸 마음대로 꾸며낼 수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광고가 특정 계층을 겨냥하고 있을 때 그 광고, 맞춤형 광고를 만들기에 일반 연예인들보다 훨씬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. 실제로 가상인간의 효과는 숫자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.
이 신한라이프가 로지를 활용해서 만든 뮤직비디오의 유튜브 조회수는 지금 일천만 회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. 로지가 광고한 엘에프의 레니백은 한 달 동안 두 차례나 재주문이 들어가고, 그리고 삼 차 주문에서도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수요를 보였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이 가상인간이 활동하고 있는 무대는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모델뿐일까요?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같은 대기업들은 과연 이 가상인간을 지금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?